조선의 정조 임금이 젊은 선비들을 뽑아 공부하도록 한 장소입니다. 역대 국왕의 시문, 친필, 서화, 유교 등을 관리 및 보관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규장각을 처음 설치한 사람은 조선의 칠 대 임금인 세조입니다. 천사백육십사 년에 설치했습니다. 그러나 세조 임금이 죽은 후에 곧 폐지되었습니다. 그 후 정조 임금 때에 다시 설치되었습니다. 정조 임금이 규장각에 거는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는 건물의 규모나 아름다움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우선 규장각 앞에 부용지라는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연못으로부터 위로 올라가는 높은 단 위에 큰 이 층 건물을 올려놓았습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참 아름답죠? 예, 실제로 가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제가 저 옆 동네에서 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저길 아마 과장을 좀 하면 수십 번씩 들어갔을 겁니다. 외국에서 손님이 오시든지 지방에서 손님이 오시든지 저기를 참 많이 모시고 갔습니다. 하지만 정조 임금이 죽은 후부터 조선은 급격히 무너졌고 규장각에 대한 관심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십 년 국권 피탈로 폐지되었습니다. 다행히 규장각에 있던 주요 문헌들은 다른 곳으로 옮겨져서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어딜까요? 네, 서울대학교 안에 있는 규장각입니다. 이름을 똑같이 규장각이라고 했어요. 서울대학교 안에 있는 규장각에는 삼십만 점이 넘는 우리나라 고문서와 고서 자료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 규장각에 있는 고서 가운데 성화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귀중본으로 분류가 되어 지정된 책입니다. 여러분 중에 이 성화보가 무엇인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 게 당연할 겁니다. 왜냐하면 안동 권가의 족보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안동 권가의 족보라고 했다고 해서 여러분도 안동 권가의 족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제 성이니까 안동 권가의 족보라고 했지만 여러분은 안동 권씨의 족보라고 하셔야 합니다. 예, 이 족보는 천사백칠십육 년에 간행된 것으로 현재 남아있는 우리나라 족보로는 가장 오래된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원본은 없고 중간본이라고 합니다.
성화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중국 명나라의 헌종이 사용한 연호 성화를 조선이 사용하던 때라서 성화 십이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성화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 족보에는 약 구천 명의 인물이 등재되어 있는데 친손뿐만 아니라 외손까지도 자세히 기록하고 인적사항을 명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족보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잘 보여주는 책입니다. 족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뿐 아닙니다. 외국 사람들 중에도 어, 가문의 대를 잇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 가운데는 뿌리라는 소설과 티비 미니 시리즈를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알렉스 헤일리가 쓴 소설이고 그 소설의 내용을 미니 시리즈로 만들어 방영한 것입니다. 주인공은 쿤타 킨테라는 노예입니다. 이백 년 전 아프리카에서 노예로 미국에 끌려온 흑인 소년입니다. 이 흑인 소년의 칠 대 손이 바로 소설을 쓴 알렉스 헤일리입니다. 그러니까 뿌리라는 소설은 알렉스 헤일리가 자기 칠 대조를 사십여 년 동안 걸쳐서 찾아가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들에게 있어서도 족보의 의미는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성서에도 족보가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한두 곳이 아니고 많은 곳에서 나타납니다. 다만 족보라는 말과 계보라는 말을 섞어 사용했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는 아담의 계보가 있습니다. 십 장에는 노아 아들들의 계보가 있습니다. 십일 장에는 셈의 족보와 데라의 족보가 있습니다. 삼십육 장에는 에서와 세일의 족보가 있습니다. 역대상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특별한 족보가 있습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귀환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민족 족보가 여덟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에는 예수님의 족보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제목이 붙어있는 족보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 있는 것과 같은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본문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내려오는 데 반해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과 아담을 거쳐 하나님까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모든 말씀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고백입니다. 다만 복음서를 읽는 사람들이 누군지에 따라 표현과 강조점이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갈릴리 호수에 대한 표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딱 한 번씩만 갈릴리를 호수라고 표현했고 나머지는 모두 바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은 한 번도 갈릴리를 호수라고 표현하지 않고 모두 다 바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은 한 번도 갈릴리를 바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모두 다 호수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저자와 그가 속한 공동체 구성원들은 지중해를 잘 알기 때문에 갈릴리를 바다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두 호수로 표현했습니다. 반면에 다른 복음서 저자와 공동체 구성원들은 지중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갈릴리를 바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제가 저희 집사람하고 성지순례를 갔을 때 저희 집사람이 갈릴리 호수를 보고 한 말이 바다네. 예, 저희 집사람은 참고로 경상북도 영천 사람입니다. 거기는 뭐 저수지만 있고 바다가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그 말에 제가 맞받아서 한 말이 바다는 뭘, 이게 무슨 바다야, 호수지. 그 이유는 저는 동해 바닷가에서 자랐기 때문입니다. 복음서 저자들과 그들이 속한 공동체 구성원들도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지중해를 잘 아는 사람들은 갈릴리가 바다일 리가 없고, 지중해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바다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처럼 복음서를 읽는 사람들이 누구냐에 따라서 표현과 강조점이 차이가 납니다. 누가복음에 있는 예수님의 족보와 본문의 족보가 차이가 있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의 족보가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것은 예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조한 것입니다. 반면에 마태복음의 족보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것은 예수님이 다윗 혈통의 메시아이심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마태복음을 읽는 사람들은 유대인이고 누가복음을 읽는 사람들은 이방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저자는 A는 B의 아들이고 B는 C의 아들이다, 이런 일반적인 문구를 사용했지만 마태복음 저자는 A가 B를 낳고 B는 C를 낳았다는 구약 성경식의 문구를 사용했습니다. 마태복음을 읽는 사람들이 유대인이라는 것은 마태복음의 구조를 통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주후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기는 유대교 안에 중대한 변화가 일어난 때입니다. 그 변화는 주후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 성전이 로마군에 의해 파괴됨으로써 성소를 잃어버린 유대교가 회당에서 행해지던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마태복음 저자는 새롭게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에게 유대교의 율법책에 해당하는 권위 있는 기독교 교과서와 같은 책을 제공해 주려고 복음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설교가 다섯 묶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율법서가 다섯 권인 것처럼 말입니다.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자, 먼저 오 장 이 절을 보십시오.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로 첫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칠 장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로 첫 번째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이르시되로 시작해서 마치심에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으로 십 장 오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로 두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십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로 두 번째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역시 이르시되로 시작해서 마치시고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장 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로 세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십삼 장 오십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로 세 번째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역시 이르시되로 시작해서 마치신 후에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으로 십팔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로 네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십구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로 네 번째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역시 이르시되로 시작해서 마치시고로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로 다섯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이십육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로 다섯 번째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역시 이르시되로 시작했으며 다섯 번째 설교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 마치시고라고 마무리했습니다. 이처럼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설교가 다섯 묶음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다섯 묶음으로 나누었다는 것은 다섯 권으로 된 율법서와 같은 권위 있는 기독교 교과서를 만들어 유대인들이 읽도록 하겠다는 마태복음 저자의 의도인 것입니다. 유대인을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쓴 마태복음 저자의 의도는 다른 것에서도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빈번한 구약 성서의 인용입니다. 마태복음 저자는 다른 복음서 저자가 인용하지 않는 구약 성서의 말씀을 많이 인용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를 비롯해서 열 개 이상의 구절을 독자적으로 인용했습니다. 유대인을 염두에 두었다는 증거입니다. 마태복음 저자가 유대인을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썼다는 증거는 유대적인 표현을 통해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천국이라는 표현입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한 것을 마태복음에는 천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의 완곡어법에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단어를 함부로 사용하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는 죄를 범하게 될까봐 우회적인 표현을 한 것입니다.
유대적인 표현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증거를 통해 마태복음 저자는 유대인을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도 유대인의 조상인 아브라함부터 내려오면서 예수님이 다윗의 혈통에서 난 메시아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읽는 사람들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여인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삼 절의 다말, 오 절의 라합과 룻, 그리고 육 절의 우리아의 아내가 그것입니다. 마태복음이 기록될 당시인 일 세기의 유대인들은 족보에 여인을 넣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에 있는 예수님의 족보에도 여인들에 관한 기록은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이름조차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유대인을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쓴 마태복음 저자가 예수님의 족보에 여인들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먼저 이 여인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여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방인 여자이거나 이방인 남자와 결혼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씩 살펴보겠습니다. 다말은 가나안 원주민이었으나 유다의 장남인 엘과 결혼함으로써 유대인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후사가 없이 엘이 죽었습니다. 기업 물을 자의 법에 따라 시동생인 오난에게 시집 갔으나 오난도 역시 후사가 없이 죽었습니다. 법에 따라 막내 아들 셀라와 결혼해야 하는데 유다가 막내 아들 마저 죽을까봐 겁이 나서 며느리를 친정으로 보냈습니다. 친정에서 지내던 다말은 막내 아들 셀라가 어른이 되었는데도 자기를 부르지 않자 창녀로 변장하고 시아버지인 유다와 동침하여 베레스와 세라를, 세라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이 가운데 형인 베레스가 예수님의 조상 반열에 들어갔습니다. 라합은 여리고의 기생이었습니다. 새번역 성경은 창녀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 두 사람을 숨겨줌으로써 여리고가 진멸당할 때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 살롬과 결혼하여 예수님의 조상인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하지만 기근 때문에 이주해온 유대인 말론과 결혼함으로써 유대 사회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훗날 후사가 없이 남편이 죽은 후에 시어머니 룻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보아스와, 아, 죄송합니다. 시어머니를 따라 보, 아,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보아스와 결혼하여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을 낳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는 엘리암의 딸로 유대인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남편인 우리아는 헷사람으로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다윗 왕과의 불륜으로 인해 남편을 잃고 다윗 왕의 부인이 되어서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솔로몬을 낳았습니다. 솔로몬이 태어난 사실만 보면 우리아는 이 족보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밧세바의 전 남편으로 다윗 왕의 명령에 의해 전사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족보에는 밧세바라는 이름 대신 우리아의 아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앞에 언급된 세 명의 여인이 모두 이방인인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저자가 밧세바를 이방인과 결혼한 적이 있는 여인으로 설명함으로써 이방인과의 연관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저자가 세 명의 이방 여인과 한 명의 이방인과 결혼한 적이 있는 여인을 예수님의 족보에 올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저자의 고백에 의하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제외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방인 여인들과 이방인과 결혼한 적이 있는 여인을 예수님의 족보에 삽입시킴으로써 예수님의 혈통이 이방인 여인들을 통해 이어졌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탄생을 준비하신 일이 유대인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방인도 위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에서 말하고자 하는 예수님 이야기의 서곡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우주적이고 보편적이라는 것을 복음서의 시작인 계보에서 밝힌 것입니다. 비록 유대인을 염두에 두고 복음서를 쓰지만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강조함으로써 유대인의 배타적인 선민주의를 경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태복음 저자가 일러준 족보를 통해 예수님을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도 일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예수님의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자로 오셨기에 나 같은 사람도 구원의 자리에 동참하게 되었다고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사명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 인류를 구원하기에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일을 감사하며 모든 사람이 구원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힘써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님으로 인해 여러분이 구원받았음을 감사하며 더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결단하는 침묵 기도를 이, 삼 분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